가장 좋아하는 정치인은 누구일까요? 빡지산 빡지산 <laughs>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드라마 전에는 대한민국이 어디에 붙어있는 나라인지도 몰랐었어요. 남녀노소 노래방에 가면은 신청곡이 바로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요. <laughs> 그거 얘기해야 되나? 나 잘려 그러면. 그거는 no comment. <laughs> 안녕하세요. 아타락시아 작업실을 운영하고 있는 선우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한국 사람 중에서 그러니까 옛날 고조선 때부터 지금 현대까지 제일 좋아하는 한국 사람 3명에 대해서 설문지 조사를 해봤습니다. 대상자는 제 페이스북에 있는 그 친구들한테 설문지 조사를 돌렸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정치인 중에 누가 있는지, 역사적인 인물, 그 다음에는 종교인, 운동선수, 그 다음에 마지막은 영화배우와 가수예요. 자, 먼저 정치인부터 먼저 살펴볼까요? 정치인은 대개 한국에서 많이 있는데 그 수많은 정치인 중에서 미얀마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정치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첫 번째는 민주주의의 상징이라고 하는 김대중 전 대통령입니다. 미얀마 사람들의 인식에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꽃을 피울 수 있도록 노력하신 대통령이다라는 존경심 때문에 첫 번째로 꼽을 수 있고요.
근데 그 저 아웅산 수지 여사와 관련돼서 이렇게 더 사람들한테 많이 각인된 거 아닌가요?
그쵸. 그래서 미얀마에서도 수지 여사의 그 민주주의의 꽃이다라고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함께 묶어서 기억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요즘에 와서 아웅산 수지에 대한 세계인들의 평가가 달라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요? <laughs> 그거 얘기해야 되나? 나 잘려 그러면. 그러면 내가 하면 다 친구 나라가 안 되는데 그거. 패스.
박근혜 대통령하고 수지 여사하고 비교는 많이 안 되나요?
<laughs> 비교를 많이 안 하죠.
안 해요?
그래서 기분 나빠해요, 미얀마 사람. 국정농단 때문에 시끄럽잖아요. 그때 어떤 신문에서 A하고 B 이렇게 비교 대조해가지고 나오는 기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 기사를 보고 그 미얀마 쪽 여사님 쪽에서는 아무래도 수많은 동안 많은 시간을 감옥에서 시간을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나름의 좀 희생이 있었다. 뭐 그런 인식이 되게 많아가지고 미얀마 사람들의 마인드 속에서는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그런 여인이다. 물론 똑같다라는 건 뭐냐면은 아버지가 정치인이라는 그런 이유 하나만 똑같다. 나머지 그 사람들이 걸어왔던 그런 업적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면은 조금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
그럼 DJ하고 비교하는 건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갑자기 왜 정치 얘기가 많이 계속 나오지? 그거는 no comment. <laughs> 그러면은 계속 해볼까요? 두 번째 정치인은 문재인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가 촛불혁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국민들이 촛불을 가지고 촛불혁명을 통해서 국민 스스로가 뽑아준 그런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니까 DJ 때라든가 노무현 때에 이루지 못했던 민주주의의 완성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제일 적합한 그런 인물이다라고. 그리고 세 번째 정치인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님께서는 그때 당시에 외노자라고 하잖아요. 외국인 노동자. 그러니까 외국인 노동자들이 한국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그런 정책들도 많이 개발을 하시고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했던 분이니까 노무현 대통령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박정희 대통령이나 박근혜 언급은 없었나요?
그거는 아무래도 제 페이스북 친구들은 연령대가 10대부터 3, 40대 정도 있거든요. 정희 대통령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50대나 60대 이상 약간 관료? 그런 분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정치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나머지 상세한 이론이나
아니, 그건 좀 얘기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 미얀마 민주주의하고 한국 민주주의, 한국의 민주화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미얀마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아무래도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요. 민주주의는 피가 흐르지 않으면은 안 된다라는 거. 그만큼의 희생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2005년도에 화려한 휴가라는 그 광주 배경으로 그 영화를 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아, 88대 제가 함께 그 운동을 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자괴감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도 생각나게 만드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택시기사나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런 영화들이 많이 나오는데 한국의 민주주의는 좋아하는 점이 저는 한 가지가 있어요. 한민족이잖아요. 하나의 민족이라는 게 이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좋은 점이 뭐냐면은 다 함께 우리 일어나서 이거를 민주주의를 완성시켜야 된다라고 하면은 온 국민이 다 함께 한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미얀마 같은 경우에는 소수민족들이 135개가 있어요. 그래서 연합국가잖아요. 연합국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한국만큼의 다 함께 해야 된다라는 것은 차이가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다 함께 이루어진 오늘날의 민주주의가 아무래도 그런 힘이 조금 한모성하지 않았을까.
미얀마에 있어서 88년이 뭐 중요한 해였나요?
그쵸. 미얀마에는 8888이라고 하거든요. 실릴롱라고 하는데 그게 8 4개예요. 88년 8월 8일 기수대 학교 대학생들이 시작을 해가지고 democracy를 외치면서 우리는 함께 싸워야 된다라고 외치고 함께 싸웠던 그런 해였어요. 결국 실패는 했지만 2007년도 샤플린 혁명이라고 우리가 해외에서 그런 명칭을 붙이거든요. 샤플린 혁명. 그때 제가 함께 했었어요. 2007년도. 갑작스러운 기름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스님들이 탑바를 나가는데 그 많은 신도들이 다 탑바를 보시를 하지 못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되게 생활비가 되게 부족하고 그런 것 때문에 스님들이 최초로 시작해가지고 샤플린 혁명을 시작하였어요. 온 국민이 다 함께 나서서야 되는데 그때에도 결국 실패했죠. 아무래도 한쪽에 군사의 그 압박이라고 할까요? 그 압박도 되게 심했고 40대 이상의 분들이 되게 겁이 많다고 해야 될까요? 왜 겁이 많을까요? 88년대에 군사 정권이 그렇게 압박을 하고 괴로움을 줬으니까. 근데 그때의 트라우마를 가지고 2007년도에는 40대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은 그때 저는 어느 사찰에 기숙사 대신 거기 사찰에 생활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 주지 스님이 그래서 제가 막 참가하고 그러면은 얼굴이 새까매져가지고 다음 날에도 너 나가면은 여기서는 너는 나가야 된다. 나는 모른다 너를. 막 이런 정도로 다 우리 함께 해야 된다라면은 주르르 이렇게 막 함께 활동을 하고 함께 민주주의를 외치고 운동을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미얀마 쪽에서는 안 하는 거는 아닌데 하긴 하는데 함께 가야 된다라는 거 그런 것이 좀 부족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런 부족한 것이 있기 때문에 뭐 민주주의가 조금 뒤처진 거 아닐까 싶어요.
목소리가 왜 죽어가요?
힘이 없어요. <laughs> 아, 지금도 민주주의라고 하지만 과연 100%의 민주주의일까요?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정치인은 여기까지만 할까요? 운동! 자, 운동은 떡지산 빠지산 <laughs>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드라마 전에는 대한민국이 어디에 붙어있는 나라인지도 몰랐었어요. 대한민국을 알리는 배우. 미얀마 사람들이 남녀노소 노래방에 가면은 신청곡이 바로
그런 거 보면 어때요?
짜증나죠? <laughs>